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우리 고영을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고영 기업이 지금 이제 이전에 AI 반도체 검사 장비로 지금 우리가 한번 주가의 흐름이 좋았다가 지금 다시 한번 조정을 주고 있는데 현재 반도체 섹터 자체가 약간 혼조세입니다. 그쵸? 이 글로벌적으로 최근까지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 최근에 다시 또 좀 살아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긴 한데 현재 우리 개별 종목들에 대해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아직도 상당히 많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고영도 아직까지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그래도요, 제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 고영이 뭐 주가, 기업의 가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이런 검사 장비나 재료 모멘텀 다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어쨌든 지금 이 구간은요, 우리가 뭐 재료가 좋다, 뭐가 좋다 이런 것을 따지기 전에 주가가 어쨌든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과연 이런 수급적인 측면과 앞으로 고영에 대한 주가를 이 세력들은 과연 어떻게 올리고 또 아니면 어떻게 내릴까? 얘네들은 과연 주가를 올릴 생각이 있을까? 올린다면 또 어떤 타이밍에서 올릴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네, 지금 여러분들 일단 고영이요, 이 2월 달에 24,000원대까지의 확실한 흐름을 보여주고 분명히 고점 신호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 고영을 제가 지금 이 채널이 아니라 이전에 다른 채널에서 영상을 찍을 때 이 고점 신호 왔으니까 우리 여기서 분할 매도 한번 들어가셔야 합니다. 30%에서 50% 분할 매도 들어가셔야 합니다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제가 욕을 좀 먹었습니다. 아니 지금 야, 반도체 AI 반도체 섹터 지금 이제 흐름 탔는데 뭔 매도야 라고 하면서 제가 욕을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어쨌든요, 여러분들 주가는요 계속 이렇게 상승하는 건 없습니다. 이렇게 기광적으로 그리고 이렇게 상승을 나타냈을 때, 가격적인 상승을 나타냈을 때 우리는 분명 조정 구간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현재 이 글로벌 증시가 상당히 반도체 쪽으로 최근에 흐름이 좋지가 않았잖아요. 그렇죠? 뭐 중동발 리스크에다가 뭐 이런 금리 부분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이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마저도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반도체 섹터에서는 정말 특정 종목들만 지금 재료를 따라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고영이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전반적인 섹터가 다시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과연 이 고영이 지금 이 채널, 즉 형성된 이 채널에서 이 채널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현재 이 121선에 대한 부분 구간이 다가왔습니다. 이 121선에서 지금 현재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이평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요, 이평선을 찍고 바로 올라가야 한다, 아니면 이평선을 조금 찔끔 내려갔다라고 해서 이게 이탈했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평선은 그냥 하나의 우리가 보는 도구일 뿐이지, 우리가 이 구간, 이평선에 대한 이 구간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구간에서 얘네 흐름이 어떻게 돼가는가. 그래서 여기서 만약 조금 이탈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이게 하락 신호고 앞으로 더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갈게요. 자, 그러면 현재 이 구간이 이전에 상승했을 때 저점 구간, 그리고 현재 이 이평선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파동적인 부분을 하나 더 말씀드릴 건데, 자, 제가 트레이딩, 어휴, 정신이 없네요. 이거 지우고, 지우고, 이것도 지우고, 제가 키움증권 차트와 좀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런 흐름들, 여기죠? 여기에 이런 흐름들을 좀 같이 보자면, 네, 이거 맞죠? 네, 지금 우리 고영 차트가, 자, 보시면요. 일단 저점과 곧 저점을 이으면, 일단 제가 볼 때요, 이 상승 1파동은 끝났어요. 이게 상승 파동 안에서 물론 조정과 상승을 이뤄지긴 했지만 이 전체적인 상승 1파동은 끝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상승 1파동이 끝나고 조정 파동이요, 이 0.382 보이시나요? 이 0.382가 이 심리선이에요. 심리선. 우리가 만약에 더 큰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이 0.382 구간에서 지지가 나온다 라고 하면 저희는 더 큰 2차 상승 파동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 구간에서 정확하게 좀 지지가 나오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물론 현재 이 구간을 조금 더 뚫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뚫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 현재 이 0.382 구간과 이 121선 구간, 그리고 이전에 한번 상승을 이뤄냈던 그 저점 구간까지도 비슷한 흐름대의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보인다. 그리고 현재 어쨌든 간에 글로벌 증시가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시면 이 반도체 지수가 그동안 이렇게 하락을 줄곧 해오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찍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예상하는 게 5월부터 다시 한번 좀 불장이 시작되는 거 아닐까, 그리고 반도체 중심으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24,000원대를 뚫고 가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요 여러분들 한 가지 더 봐야 해요. 자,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어쨌든 이 구간에서 상승이 온다라고 했으니까 상승은 올 텐데, 이게 시나리오가 이렇게 이렇게 조정 파동이 끝날 수도 있어요. 이게 이 ABC 파동인데 A, B, C로 조정 끝내고 가느냐, 아니면 첫 번째예요. 이게 첫 번째 기억하세요. 그리고 아니면 이 구간에서 반등 그리고 살짝 조정 두고 바로 2차 파동 쏘느냐, 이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 어쨌든 여러분들 공통 구간이 있죠. 이 상승 공통 구간, 이게 만약에 하락을 하더라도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이 상승에 대한 공통 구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을 다 알려드릴 거예요. 타점 여러분들 여기서 분할 매도 하셔야 된다. 왜냐? 이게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우리는 이 구간까지는 분할 매도에 대한 관점을 가져나가고, 만약에 다시 이탈한다고 하면 우리는 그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비중과 만약에 수익을 챙겨나가는 분할 매도가 나간다고 하면 여러분들 우리는 앞으로 더 큰 조정에 대해서 대응이 쉬워지는 것이고, 그리고 다시 한번 분할 매도 관점으로 해서 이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수익을 챙겨 나간 다음에 다시 한번 비중을 맞춰 나가도 돼요. 여러분들 이런 식의 투자 전략 시나리오를 잘 짜 나가야 지금 이 구간에선 이 시나리오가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타점과 제가 항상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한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만약에 여기서 더 빠지던 올라가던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좋은 영상으로 대응과 대처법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저희 주식투자 명가와 또 제 개인 채널 있죠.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 저 박프로인데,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는 저 혼자 운영하는 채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고영에 대해서 지금 이제 상단에 있는 번호 있죠. 상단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전략 자료, 제가 보고 있는 기술적 반등에 의한 가격대 이런 것들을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저만의 제가 보고 있는 view 이런 것들 다 공유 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고요. 고영 여러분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끝난 거 아니고, 지금까지 우리가 사실 이 고영이라는 종목을 여기서 매도를 하고 좀 기다려 봤어야 해요. 그래서 현재 이렇게 채널을 뚫고 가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상승 우리가 매수 타점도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매수 타점이 이 채널을 확실히 뚫고 가는 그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좀 아셨다라고 하면 이렇게 어설픈 데서 물타기를 하셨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게 반전 추세가 일어나고 그 부분에서 우리가 잡고 올라가야 한다. 그리고 이러한 가격대들을 여러분들께 이런 전략서와 함께 저희가 항상 도움 드리고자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이런 것들을 꼭 참고해 주시고, 저희가 지금 또 제가 운영하는 게 있어요. 이 100일의 기적 프로젝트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5월부터 시작을 합니다. 5월부터 시작을 하고 저희가 1기 프로젝트는 지금 마감이 되었고 2기 프로젝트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100일의 기적 1기 프로젝트 수익률을 보자면 이런 식으로 한 달에 한 5종목, 일주일에 한두 종목 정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려요. 근데 저희가 무분별하게 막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섹터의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드리고 있고, 저희가 무슨 유료 리딩방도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이런 텔레그램방도 만들었으니까 010-2011-9671로 저한테 구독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신 다음에 저희가 그 인증 되고 나서 여러분들께 이런 텔레그램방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010-2011-9671로 저한테 구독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5월부터 시작하는 이런 100일의 기적 프로젝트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인증해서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지금 <laughs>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고, 고영은 오늘 흐름들 뭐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죠. 네, 제가 고영이 앞으로 상승을 하던 하락을 하던 여러분들께 항상 도움드리는 이런 자료들 항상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오셔가지고 항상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저는 나중에 내일 그리고 내일 모레 또 고영 우리 반도체 섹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런 종목에 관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이런 도움되는 자료들 여러분들께 항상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